안녕하십니까, 김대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초음파 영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위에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발목을 접질러서 이렇게 고생을 하시는데요. 이런 분들이 이제 병원에 내원을 하실 때 어떤 병원에서는 초음파 검사를 하라고 하고 어떤 병원에서는 MRI 검사를 하라고 합니다. 둘 중에 어떤 검사가 더 좋냐는 그 병원의 특성에 따라 좀 다를 수가 있고요. 만약 초음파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선생님이 계신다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MRI 검사보다는 초음파 검사가 훨씬 더 유용한 장점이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초음파 검사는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끊어진 인대를 보다 면밀히 관찰할 수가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저희가 이제 동적 테스트라고 하는데, 발목에 이러한 힘을 줬을 때 그 인대에 어떠한 힘이 작용하고 이 인대가 기능을 제대로 하는지를 동시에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음파를 잘 보실 수만 있다면은 MRI보다 좀 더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발목 초음파, 특히 전거비 인대에 대한 초음파 검사에서 실수를 많이 하고 계시고요. 실제 이 전거비 인대를 보는 게 아니고 그 위에 막을 보고 잘못 오진한 경우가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전거비 인대를 좀 더 정확하게 검사할 수 있는 초음파 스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멍이 들었잖아요.
네.
아프죠, 여기는? 예.
그쪽은 아파요. 그 위에 빼고는 안 아파요. 아무 데나 아파요.
여기는 안 아프죠?
네.
또 이제 우리 중요한 인대는 이렇게 있어요. 전거비 인대라고 하는 인대가.
아,
여기는 힘줄만 이렇게 다쳤을 때 이렇게 오거든요.
아, 네,
근데 물론 이 전거비 인대가 과거에 파열이 돼가지고 없는 사람들이 또 이렇게 많이 와요.
네. 아.
이 발목을 보시면 이 복숭아뼈에서 앞쪽으로 가는 거골 머리 쪽을 향해서 이렇게 probe를 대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 발바닥과 평행하게 이렇게 probe를 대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세요. 보시면 많은 분들이 잘못된 경우에 이렇게 많이 대시는데요. 이렇게 대시면 안 되고 여기서 거골의 머리 쪽으로 이렇게 대시고요.
여기서 이쪽 거골 쪽을 돌리셔서 거골의 돔을 확인하시고요. 거골의 돔이 사라지는 지점, 이 지점에서 이 부위는 이제 고정한 상태에서 이렇게 복숭아뼈, 복사뼈 쪽을 돌려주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전거비 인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갑자기 부은 거예요? 확실히 지금 반대쪽.
네, 부었어요.
반대쪽.
생각보다 엄청.
보세요. 여기 아픈가 보세요.
아, 아파요.
이거 아프죠? 다리 내려볼게요. 아파요?
아니요,
이렇게 할 때.
조금 아파요.
여기는요?
괜찮아요.
초음파를 이용하여 반대측, 건측을 확인하시면 환측에 비해서 이렇게 정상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